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토르티니라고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가장 오래된 카페에 왔습니다. 둘세데레체 잼이 들어가 있는 추러스인데요. 추러스는 진짜 맛없어요. <laughs> 커피 맛있다. 이거 엠파나다 줄 서서 샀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오전만 해도 날이 진짜 흐렸었거든요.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요. 와, 하늘 진짜 미쳤죠? 너무 예쁘다, 오늘 하늘. 그 유명한 꽃집 거리입니다. 꽃집 깜비오. 거리에 오니까 다들 깜비오 깜비오를 엄청 외쳐대네요. 제가 그토록 원했던 깜비오. 맥도날드에서는 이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라시아스. 맛있다. 유럽 같죠? 이 기프트 샵만 없으면 딱 유럽인데? 완전 유럽 분위기네요, 여기는 진짜로. 아, 예쁘다. 백화점이야. 삼성이 보입니다. 오, 멋있어. 아주 번화한 곳에 자리 잡고 있군요. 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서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름답네. 와. 어, 어지러워. 너무 멋있어요. 진짜 대박이다. 저는 이제 여기에서 백오십이 번 버스를 타고 라보카 지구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라보카. 저는 라보카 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형형색색인 이유는 이 여기 앞에가 항구예요. 그래서 배를 칠하고 남은 페인트를 가져다가 이렇게 벽에 칠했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이 라보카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건물이 너무 예쁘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음악도 너무 좋고 여기가 많이 관광지화돼서 많이들 실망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유명한 카미니토입니다. 지금 역방이에요. 포토 오백 원이야. 포토 오백 원.
이 캐릭터가 그 아르헨티나의 국민 캐릭터래요. 오십 년 동안 연재가 계속 됐대요. 이 캐릭터를 주제로 한 만화가. 왜 상업화가 너무 심하게 됐다고 하는지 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이 골목 한 번만 들어오면은 아, 여기 사진 찍고 싶다, 너무 예쁘다 하면은 다 포토 얼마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포토존은 다 돈을 내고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이제 슬슬 여기도 다 정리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 소세지를 굽고 있습니다. 애기가 너무 귀여워요. 이제 여기는 라보카 구장 가는 길인데요. 곳곳이 다 이제 축구 유니폼 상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파란색, 하늘색 국룰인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유명한 축구팀 보카주니어스의 팀 구장이라고 합니다. 마라도나가 이 축구팀의 소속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탱고쇼를 보러 가겠습니다. 탱고 공연 보기 전에 쌀국수를 먹어야겠습니다. 되게 고급 레스토랑 같은 기분이에요. 탱고쇼에서 식사를 같이 이제 먹을 수 있는 패키지가 있는데 그 식사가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든든하게 국물 요리로 배를 채워갈 생각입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음, 맛있는데? 고기에서 너무 비린맛 나. 제가 탱고쇼를 볼 가게입니다. 바수르. 탱고를 모자이크 타일로 붙여놨어요. 오.
볼만한데요? 일 부 끝났어요, 이제. 대박이다. 춤추고 싶잖아요, 진짜. 너무 춤추고 싶다. 사진을 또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벨리스크가 제 눈앞에 있습니다. 오벨리스크. 아사도를 먹어볼까 합니다. 지하철 타러 가보겠습니다. 어, 냄새. 이거 지하철역 맞지? 예. Gracias. 예. Thank you. 제가 도와달라고 한 건 아니고 메트로 어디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일단 데려다 주셨어요. 더워. 와, 대왕 선풍기. 나 벽에 서서 기다릴게요.
Te informamos que la estación Pasteur de la línea B se encuentra cerrada por obras de renovación integral.
사람 없는 데로 타야겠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Para más información, ingresa a Buenos Aires.
지하철 타겠습니다. 한국 지하철이랑 똑같아요. 나가봅시다.
여기로 나가볼게요. 여기는 비교적 부촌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버거킹도 있네. 버스 앞 가판대가 엄청나죠? 이 동네가 비교적 안전한 동네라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애기 엄마들이 많아요. 애기들이 많고 강아지 산책시키는 분들도 많아요. 여기가 유명한 스테이크집입니다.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샴페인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해요. 아, thank you. Gracias. 이렇게 샴페인을 줍니다, 무료로. 음, 맛있어. 육식맨님이 먹었던 이 소곱창과 갈비를 먹을 겁니다. 이렇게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스가 세 가지가 나왔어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줬습니다. 음, 이거 엠파나다. 여기서 먹은 엠파나다 제일 맛있어요. 미쳤다, 이거. 빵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예약을 안 하고 바로 오는 사람들은 밖에 야외 자리에 앉을 수 있고요. 예약을 하신 분들은 식당 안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소스가 진짜 도련놈이네. 곱창이 나왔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곱창이라니 미쳤다 진짜. 자르자마자 곱이 미쳤어요. 이 안에 곱이 한가득이에요.
Me?
아, no thanks.
No?
Yeah, yeah, yeah.
Oh, it's one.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Just one.
Thank you. 저 고기 먹어야 되는데 자꾸 <laughs> 이런 걸 주세요. 고기 굽는 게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 사이에 이제 서로 막 대화를 하잖아요. 다른 분들은. 저는 이제 허공 보고 있거나 이제 경치 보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오, 제가 웰던으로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저는 안 익은 고기를 안 먹어요. 그래서 스테이크 먹는 거에 크게 의미가 없는데요. 이렇게 잘 구워왔습니다. 그냥 먹어보자. 일단 육즙이 가득한 거는 확실해요. 근데 고기가 질긴다고 해야 되나? 고기가 부드러운 편은 아니에요, 사실. 이 가격 내고 이 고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굽기를 다르게 하면 다를 수도 있겠네요. 음, 제가 굽기를 어, 미디움이랑 레어가 아닌 점을 참고를 해주셔서 이 레스토랑에 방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고 십삼만 원 지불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이 선택을 또 한다면 저는 그냥 우수아이아에서 킹크랩 한 마리 저 혼자 다 먹겠습니다. 이 돈으로. 저는 확실히 고기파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나왔는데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이렇게 반가울 수가? 커피, 제가 그 처음에 먹었던 카페 있잖아요. 백 년 된 카페. 거기 콜드브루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저리 가라요, 스타벅스. 굉장히 멋있죠? 오, 롤러스케이트를 거의 무슨 피겨스케이팅처럼 타네. 오, 오, Gracias. Gracias. <laughs> 화송송 왔습니다. 이거는 김치제육덮밥입니다. 여기가 맛집입니다. 오, 진짜 맛있다. 스테이크가 뭐예요? 제육덮밥이 짱이지. 야, 너 김치 어디서 났냐? 김치 진짜 맛있어요. 진짜 영상을 많이 안 담아서 그렇지 이 길거리에 진짜 노숙자분들 쓰레기 뒤지는 거는 일상입니다. 무슨 버스인지 모르겠는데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어. 와, 뭐지? 오늘 탱고를 아홉 시에 보러 갈 게 아니라 그 보카주니어스 축구를 보러 갔었어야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오후 아홉 시에 보카주니어스가 여기 봄보네라 경기장에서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축구팀 표를 막 검색을 했는데 역시 살 수 없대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회원들한테만 그 티켓을 판매를 하고 그 회원들이 다시 암표식으로 판매하는 그런 루트로 이제 표를 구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외국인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마지막 밤입니다. 저 여인의 다리가 여성 탱고 댄서분을 본따서 만드는 거래요. 오늘 제가 탱고를 볼 곳은 여기입니다. 미켈란젤로 탱고쇼. 너무 일찍 왔어요. 한 시간이나 일찍 왔거든요. 공연장 굉장히 멋있는데요?
Good evening, welcome.
와, 여기 쇼장입니다.
Later the show, if you wanna know the place and take a picture, no problem, eh?
야야야.
Is your table?
음료 한 잔이 포함입니다. 짠. 한국 그 패키지 관광에서 이 미켈란젤로 공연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만 들었는데 확실히 한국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이 계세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마지막 날인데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